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HLB 오늘 주가가 조금 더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내려왔을 때 보시면 알겠지만 반발 매수가 들어오면서 올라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5만원 초반 구간에서는 현재 계속해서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분봉을 보더라도 현재 구간에서 내려오는 자리에서 잡아주는 모습이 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쪽 구간에 올라갔었던 부분에 있어서 매물에 대한 부분들을 받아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미팅에 대한 부분들이 갑자기 결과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우리가 항상 좀 기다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지금 자리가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분명히 짜증나는 마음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제가 아침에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 브리핑을 드린 부분이지만, 오늘 HLB 같은 경우도 제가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일단 HLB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고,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HLB 종목을 볼 때 지금 여기서 힘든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 힘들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텐데, 이런 마음을 그대로 가져가시고 올라가면 비중을 축소하라는 거예요. 항상 사람이라는 게 또 여기서 주가가 급등해서 올라가면 또 어떻게 돼요? 마음이 바뀌거든요. 아, 근데 이번엔 진짜 갈 것 같은데, 이번엔 진짜 올라갈 것 같은데, 이 마음이 생겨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화나고 열받는 그 마음 있잖아요. 그 마음을 절대 버리지 마시고 올라가면 비중에 대한 부분을 축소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힘든 것도 사실 비중이 커서 그런 거거든. 이 H 비중이 별로 안 크다라고 하면 크게 뭐 여러분들이 현 구간에서 힘들어하는 구간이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아마 좀 더 힘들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은데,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구간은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주가가 충분히 올라갈 만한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간 조정에 대한 부분들도 가격 조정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내려온 폭 대비 옆으로 많이 기었잖아요. 그러니까 상승폭이 이제 어느 정도 하락한 폭 대비의 절반 수준은 상승이 좀 나와줄 만한 기술적인 반등 구간까지 왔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버텨내시고 올라갔을 때 대응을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주가 하락하니까 또 걱정돼서 이것저것 영상 찾아보시는 분도 있을까봐 영상 찍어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미팅에 대한 부분들 아직 나온 게 없죠.
지금 뭐 내용이 없어요. 뭐 프리미엄 꿀 브랜드 뭐 이런 것만 나오고, 뭐 간암 FDA 승인 언제쯤, HLB 주가 하락세 지속, 뭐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의 현재 구간에 미팅을 하기로 했죠. 미팅을 할 거고 결과가 나오면 얘기를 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HLB가 그동안 설레발 친 것 때문에 설레발 안 치려고 하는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주가를 올리기 직전에 뭐요? 주가를 지금 당장 올릴 게 아니기 때문에 뉴스를 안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거는 견해 차이가 좀 있지만 저는 사실 HLB가 특정인들에 의해서 주가가 좀 움직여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돈들이 왔다 갔다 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이쪽 구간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구간이고, HLB 오래 들고 있던 사람들의 수익 실현 또는 손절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 탄력이 나왔을 때 주가가 아주 아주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단타 물량들도 붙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 위쪽 구간에서 전환가액 조정을 하면서 전환 청구를 하면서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구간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올라갔을 때 대응에 대한 준비를 어느 정도 해놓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사실 지금 딱히 뭐 브리핑 드릴 게 없긴 합니다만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주가가 살짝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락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자, 어떤 종목들이 하락하죠? 맞습니다. 많이 올랐더니 바이오 종목들에서 하락이 좀 나오죠. 사실 이 바이오 종목을 따라가진 않아요, HLB가. 그래도 전체적인 분위기상 이 바이오 종목들에 대한 단기적인 하락, 뭐 일동제약이 최근에 많이 올랐었죠. 그리고 뭐 인벤티지 바이오, 그 다음에 이뮨온시아, 압타바이오, 이런 바이오 유한양행 이런 종목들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그 분위기에 맞춰서 조금 매도 심리가 좀 올라가면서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 자체가 얼마 없죠. 그래서 저는 사실상 개인이 이 정도 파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될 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현 구간 제가 이렇게 좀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HLB 분명히 걱정되시는 마음 저도 잘 알고 불안한 마음 알고 있지만 현 구간에서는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HLB 특성상 항상 내려갔다가 횡보가 길면 올라가주는 흐름들을 보여줬으니 올라갔을 때 대응에 대한 부분들을 신경 쓰자. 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인내하시면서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사실 큰 내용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 불안해 하실까봐 전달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내가 멘탈 관리에 힘들거나 아니면 지금 구간 내가 들고 있긴 한데 비중 축소를 정확히 올라가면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내가 위쪽에 물려 있는데 지금 구간 좀 평단을 낮춰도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계속 드립니다. 5만원 초반 구간.
5만원 초반, 완전 극초반에서 4만원 후반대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왔을 때 대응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크게 현 구간에서 뭐 걱정할 자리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이런 구간에서 물을 타게 된다라고 했을 땐 물 타고 나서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하기 때문에 지쳐요. 지치고 올라갔을 때 추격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물려있는 상태에서 오래 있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더 압박감이 느껴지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물타기는 신중하게 하고 천천히 진행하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현 구간에서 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고요. 큰 내용은 없고요. 미팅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면 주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제가 번호 남겨놓을 건데요. H라고 남겨놓으시면 텔레그램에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이거 뭐 입장 안 된다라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6,468명이 계시고요. 많은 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글 올려드리고 이런 부분들 전부 다 확인을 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잘 봐봐요. 이게 정말로 구독자가 없는 방이라고 하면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계속 올리잖아요. 제가 정신 나간 놈도 아니고 아무도 없는 방에서 텔레그램 방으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8시부터 8시 3분 보시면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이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 쭉 보세요. 진짜 계속 브리핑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뭐 당연히 텔레그램 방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브리핑을 드리는 거지 절대 봇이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HLB 관련돼서 꼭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H 남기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는 로봇 관련된 부분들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저번 주도 이 로봇주 집중을 해야 된다, SMR과 로봇 집중해야 된다 말씀드렸고, 지금도 로봇 섹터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AI의 마지막 퍼즐, 로봇 섹터에 집중해라. 그렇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또 시총이 낮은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상승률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주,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를 언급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뽑아놨으니까 매집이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종목까지 브리핑 드리고 마무리할 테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히든 종목 이건 또 뭐냐면은, 자, 이 황제주가 뭐냐면은 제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로봇 관련주입니다. 로봇 관련주인데 엔비디아 관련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일단 요 종목인데요. 제가 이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뭐요? 추가 매집 후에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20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좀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정말로 매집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들 제가 분명하게 체크해 보셔라 말씀드릴 건데, 지금 살짝 제가 수정을 좀 하면 이게 여러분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저 화면이 이탈이 나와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 거래량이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보시면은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 내려올 때도 이 장파동에서 거래가 터져도 이 정도 거래밖에 안 나왔죠. 근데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돌리고 있다. 즉 이 구간에 있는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장악을 하면서 내려왔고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 흔들기 단계 들어가 있다. 장기 이평선 돌리잖아요. 그죠? 상승 탄력 나오기 일부 직전 꼭 체크해 보셔라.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후회하실 거고, 이 부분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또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랑 똑같은 차트들의 앞으로 이전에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이거든요. 보시면 얘 봐봐요. 이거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인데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해서 3배가 주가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뭐요? 누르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줘요. 하락형 매집 패턴. 올리면서 매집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시키면서 또 매집하고, 공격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 두 번이 진행이 됐고, 여기서 뭐요? 여기서 앞에 구간 물량을 잡아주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구간의 물량을 잡아주는 것 자체가 보다 이상하다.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여기까지 안 올린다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거 종목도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그죠? 여기서부터 6배가 올라갔다. 6배, 7배. 이거 보시고 또 이거 봐봐요. 얘도 똑같죠? 이 친구는 셀바스 AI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공격형 매집 이후에 하락형 매집. 그죠? 똑같이 보여주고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전고점 구간의 물량을 장악해주면서 어떻게 돼요? 이것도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주 강하게. 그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제발 제발 미리 좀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황제라고 남기시면 공유 드릴 거고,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뭐예요? 로봇 관련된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 앞으로 로봇주가 5배, 6배, 7배 폭등 나오는 종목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로봇주 나중에 잡아가면 못 잡아요. 지금 꼭 잡아가시고 위쪽에 010-9201-6329 이쪽으로 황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 드릴 거니까 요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